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시편 삼 편 삼 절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입니다. 다윗과 같이 늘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도 그를 미워하는 대적이 심히 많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 편은 다윗이 특별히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할 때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특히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신앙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워서 잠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누워서 자고 깰 수 있음은 여호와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고 진을 친다 하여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당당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환경과 상관없는 평안함이 유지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마음의 평안함은 환경에 따라 좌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평안함이 내 마음 안에 가득할 수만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음의 평안함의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지금도 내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으며 지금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하나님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육신의 부모님은 시간이 지나갈수록 곧 나약해지시고 언젠가는 우리 곁을 떠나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 하나님은 평생을 나를 지켜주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고 다윗처럼 많은 대적 앞에서도 자신 있고 당당하게 인생을 평안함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많은 대적들 앞에서도 평안히 누워 자고 깨면서 하나님을 모시고 두려워하지 않았던 다윗의 신앙을 본받기 원합니다. 늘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부터의 평안함으로 두려움 없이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